불고기 시작합니다. 고기는 손으로 찢어주시고 설탕은 2큰술 반, 물엿은 1큰술 넣고 주물러 20분간 재워둡니다. 양파는 굵게 채 썰고 표고는 얇게 채 썰어주시고 대파와 홍고추는 어슷 썰어주세요. 양파 2큰술 갈아주시고 진간장 6큰술, 양파 간 것 2큰술, 맛술 1큰술, 다진 마늘 1큰술, 후춧가루 적당히 넣고 주물르셔서 참기름 1숟갈 넣고 다시 주물러서 10분 정도 그대로 둡니다. 썰어놓은 채소를 넣고 참기름 2큰술 넣어 잘 섞어줍니다. 뜨겁게 달군 팬에 준비된 재료를 올려서 달라붙지 않게 젓가락으로 볶아 완성합니다. 오랜만에 불고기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